안녕하세요. 서울여대 윤미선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생성형 에이아이 시대에 자녀와 함께하는 디지털 활용법이라는 이름을 붙였는데요. 생성형 에이아이 어떻게 활용하시면 좋을지, 또 자녀들을 어떻게 지도하면 좋을지에 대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생성형 에이아이의 윤리적인 활용법을 이해해 주셔야 되겠고요. 자녀의 학습을 위해서 생성형 에이아이 어떻게 활용하면 좋은지 오늘 예시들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국가정보원에서 생성형 에이아이를 활용할 때 주의해야 하는 보안 수칙에 대해서 이렇게 보고서를 냈는데요. 보고서에 요약되어 있는 한 페이지입니다. 첫 번째, 생성형 에이아이 활용할 때 민감한 정보, 비공개 정보, 즉 비밀 정보나 개인정보 등은 입력하지 말아라 라고 하고 있습니다. 그 이유는 우리가 프롬프트로 던져주는 이런 정보들은 가져가서 학습 데이터로 사용이 될 수 있습니다. 만약에 제가 국가정보원에서 뭔가 일을 하고 있는 아주 중요한 비밀을 다루고 있는 사람인데 생성형 에이아이를 이용해서 그 비밀의 내용을 요약하겠다라고 하고 올려주면 대한민국의 기밀을 이 생성형 에이아이가 알 수도 있다라는 것이죠. 그런 점들을 주의하셔야 되겠고요. 자신의 개인정보 입력하는 거, 이런 것들도 주의해야 됩니다. 또 생성형 에이아이가 만들어낸 생성물에 대해서 그것이 정말 정확한지 이런 것들을 반드시 재검증하도록 되어 있고요. 또 생성형 에이아이가 딥페이크와 같은 가짜뉴스 이런 데도 사용이 되니까 그런 것들을 주의하고 그런 거를 연습 삼아 해보지 않도록 지도하는 것도 필요합니다. 생성물 활용 시에는 재산권, 지적재산권이나 저작권 이런 것들의 침해 위반 여부 없는지 확인하셔야 되겠습니다. 이제 호모 프롬프트 시대가 열렸습니다. 호모 프롬프트가 뭐냐? 에이아이 시대에 적합한 새로운 인간형을 일컫는 말입니다. 생성형 에이아이에게 어떤 질문을 하는가에 따라서 답변이 달라질 수 있는데요. 그래서 질문의 능력이 핵심 경쟁력으로 부상했습니다. 생성형 에이아이 질문하면 바로바로 답변해 주기 때문에 문해력 필요 없는 것 같으시죠? 아닙니다. 문해력이 있을수록 생성형 에이아이를 더 잘 활용하게 됩니다. 그 점을 오늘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생성형 에이아이는요, 허용 연령들이 있습니다. 이것들을 잘 보시고 활용을 하셔야 되겠고요. 특히 부모님의 동의하에 써야 되는 것들 있으니까 이런 것들 참고해서 보시고요. 캔바 같은 경우는 교육용으로 사용될 때는 전 연령이 사용이 가능하지만 그렇지 않고 사용할 때는 또 나이 제한이 있다라는 점도 기억을 해주시기 바랍니다. 생성형 에이아이 활용하실 때 먼저 하셔야 될 일입니다. 배경 지식 조사 먼저 해주셔야 되겠고요. 사용하기 전에 어떤 주제, 만약에 내가 환경오염에 대해서 알고 싶다, 뭐 일회용 빨대가 어떻게 환경에 영향을 미치는지 알고 싶다 그러면 그런 주제에 대해서 기본적인 배경 지식을 조사를 해야 프롬프트가 나올 수 있거든요. 그래서 아이와 함께 쓸 때 배경 지식 조사하는 거 먼저 하고요. 프롬프트 명령어를 줄 때는 명확하고 구체적으로 해야 됩니다. 이해하기 쉽고 명확하게 생성형 에이아이도 알아듣게끔 구체적으로 질문을 해주셔야 되겠고요.
한 번에 한 개씩 질문하시는 것이 좋은데요. 필요한 경우는 하이픈으로 구분을 해서 조건들을 달아주시면 되겠습니다. 자세한 내용을 추가하면서 계속해서 질문해서 질문의 내용들을 내가 원하는 방향으로 생성될 수 있도록 유도해 주셔야 되겠고요. 대화 방식도 인간처럼 여러 가지 다양한 방식으로 해봐야 됩니다. 뭐 일곱 살짜리 아이가 알아듣게 해줘, 아니면 할아버지에게 어울리는 말로 바꿔줘, 이런 것들도 한번 해볼 수 있겠고요. 양식을 정해주는 것도 아주 좋은 방법입니다. 표로 정해줘, 목록으로 정해줘, 이런 것들 해야 되고요. 또 생성형 에이아이 활용할 때 주의점은 생성형 에이아이는 인공지능이죠. 얘는 자기가 학습한 것을 기준으로 해서 답변해주기 때문에 한계가 있을 수밖에 없다. 이런 것들을 아이들한테 지도해 주시고요. 또 적절한 피드백 제공이란 생성형 에이아이가 잘못된 결과를 주거나 만족스럽지 않은 답변을 줬을 때는 생성형 에이아이에게 싫어요 이런 것들, 또는 이상한 정보가 나왔을 때는 신고 이런 것들을 할 수 있도록 해야 되겠습니다. 답변을 반드시 재검토해야 되고요. 특히 진짜처럼 보이게 하는 가짜 정보, hallucination 없는지 이런 것들 검토해야 되겠습니다. 그리고 생성형 에이아이 활용할 때는 무엇보다 책임감 매우 중요합니다. 도덕적으로 활용할 수 있어야 되겠습니다. 자, 이제 실제적인 건데요. 프롬프트 예시는 이런 식으로 던질 수가 있습니다. 시각적으로 어떤 내용을 어떻게 보여줄 수 있을까? 실제 예시를 열 가지 이렇게 수치로요. 열 가지로 만들어줘. 어떤 어떤 결과를 오 단 척도로 하면 몇 점에 해당될까? 무엇과 무엇을 비교했을 때 공통점과 차이점이 무엇인지 간단한 표로 만들어줘. 자, 이거 다 학습에 쓸 수 있거든요. 그리고 아이들이 어려워하는 어떤 이론, 뭐 수학적인 이 차 방정식, 뭐 미분적분 나온다 그러면 일곱 살짜리 아이도 알 수 있도록 쉽게 설명해줘 라고 하잖아요. 너무 쉽게 설명해 줍니다. 이런 식으로 프롬프트를 다양하게 활용하실 수가 있겠고요. 프롬프트는 키워드보다 문장으로 주시는 게 좋은데요. 공룡 그림 이렇게만 하시면 안 되고요. 자세하게 내가 원하는 것을 잘 알려줘야 됩니다. 초록색 티라노사우루스가 생일 모자를 쓰고 웃고 있는 그림을 그려줘 하면 그대로 그려줍니다. 무료 버전으로 다 그려줍니다. 어조를 지정해 주는 것도 좋은데요. 차분하고 따뜻한 분위기에 동화처럼 글을 써줘, 이런 것들도 좋고요. 또 생성해내는 생성물에 대해서 길이와 형식을 지정해 주는 것, 이런 프롬프트 좋습니다. 다섯 살짜리 아이가 읽을 수 있게 짧은 문장으로 써줘. 동화책의 한 페이지 내용 정도처럼 두세 문단으로만 작성해줘. 이런 식으로 하면 그렇게 따라서 생성물을 내게 되어 있습니다. 자녀를 위한 프롬프트 기본교육, 이런 거는 아마 내용이 다른데 별로 없을 텐데요. 꼭 알려드리고 싶어서 가져왔습니다. 예를 들어서 그림 하나를 생성형 에이아이에서 생성할 때 프롬프트 어떻게 지도하면 좋으실지 이것을 한번 구성을 해봤는데요. 아이한테 먼저 상상을 해보도록 지도를 해주시는 것이 좋습니다.
주제 또는 대상, 그림의 주인공은 누구야? 아니면 그림에 들어가는 것이 무엇이야? 이런 것들을 아이한테 정하게 하고요. 그것이 어떤 행동을 하고 있어? 여기는 어디야? 이런 것들도 상상하게 해보시고요. 그림도 뭐 만화 스타일도 있고 수채화도 있고 애니메이션도 있고 여러 가지 스타일이 있으니까 어떤 스타일로 그렸으면 좋겠어? 이런 것들을 아이한테 물어보고 아이가 생각해낼 수 있도록 하고요. 또 그 밖에 디테일한 정보들, 특징들, 색깔, 분위기, 크기 이러한 것들을 추가하는 것이 좋습니다. 그래서 제가 한번 이 예시로 한번 정해봤는데요. 예를 들어서 주인공 누가 하고 싶어? 그랬는데 아이가 날아다니는 고양이래요. 그럼 날아다니는 고양이가 정해졌죠. 거기에다가 어떤 행동을 하는 걸 하고 싶어? 그랬더니 구름 위에서 피자를 먹는 모습을 그리고 싶어요. 이거는 일상생활에서 잘 볼 수 없는 장면이잖아요. 생성형 에이아이에게 이렇게 하고 싶대요. 그래서 이렇게까지 적었고, 그 다음에 어떤 스타일로 하고 싶어? 그랬더니 디지털 아트 스타일로 그리고 싶어요 라고 했다면 그렇게 적어 놓고요. 구름 위에서 피자를 먹는 모습, 디지털 아트 스타일, 밝은 노란색 하늘, 무지개 빛깔의 피자라고 특징들을 더 추가했습니다. 자, 그러면 여기까지 아이와 함께 작성한 이 내용을 프롬프트로 실제로 던지면 어떻게 되는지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이렇게 나왔습니다. 저는 제미나이로 했는데요. 제미나이로 어제 만든 겁니다. 이렇게 그려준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만약에 이 그림이 마음에 안 들면 어떻게 해야 돼요? 이 그림 말고, 그림 말고 뭐 피자의 색깔을 진짜 무지개 색깔로 바꿔줘. 이렇게 프롬프트를 계속해서 던지, 던져가면서 마치 친구와 대화하듯이 생성형 에이아이를 쓸 수 있도록 지도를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중요한 것은 아이가 원하는 그림이 만들어질 때까지 하는 것입니다. 그렇게 되면 인내심도 기르게 되고요. 또 그 과정에서 창의성도 기르게 되고요. 그 과정에서 문해력도 기르게 됩니다. 제미나이로 수업 도움 받기 이렇게 제목을 한번 정해봤습니다. 저는 여기 나온 것들은 다 지금 무료로 한 것이라는 것을 다시 한번 강조드리고요. 프롬프트를 한번 이렇게 던져봤습니다. 이제는 번호를 붙였는데요. 일. 대상은 초등학교 이 학년. 이. 수업 주제, 국어의 인물의 마음 짐작하기 다문화 수업을 할 것이다. 삼. 다문화 상황에서 겪을 수 있는 인물의 마음이 잘 나타난 이야기를 표현한 그림책을 추천해줘. 생성형 에이아이에게 이렇게 했거든요. 했더니 이렇게 나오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이 중에서 하나 진짜 있는지 찾아봤더니 있습니다. 결과는 반드시 재검증해야 된다라고 했죠. 반드시 재검증하시는 거 잊지 마시고, 아무튼 간에 프롬프트 던지면 이렇게 찾아줍니다. 그림 아이디어 도움받기, 어떻게 도움받을 수 있는지, 미술 시간에 뭔가를 그려야 되는데 그 그림 아이디어가 없어요. 그러면 어떻게 하면 좋은지를 한번 가지고 와봤는데요. 이렇게 추상적으로 주면 내가 지금 하고 싶은 거는 강아지 그림을 얻으려고 하는 것이 아니라 내가 강아지 그림을 그리는데 그 그리는 거에 대한 강아지 그림의 아이디어를 얻고 싶은 거거든요.
그런데 이렇게 프롬프트를 던지잖아요. 그럼 얘가 생성형 에이아이가 뭐라고 이해를 하냐면 강아지 그림을 그려달라고 이해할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했더니 지금 강아지 그림을 이렇게 그려낸 것을 볼 수가 있고요. 이것을 내가 아이디어를 얻는 것이다 그러면 구체적으로 강아지 그림을 그리려고 해. 어떤 그림을 그리면 좋을지 열 가지 사례를 보여줘. 이렇게 구체적으로 질문을 해야 어떤 강아지를 그리면 좋을지를 이런 식으로 아이디어를 주고 있다라는 것을 말씀을 드립니다. 프롬프트에 따라서 결과물이 달라져서 아이가 내가 원하는 결과를 얻게끔 잘 유도해 주시는 것이 매우 중요하겠습니다. 동화책을 금방 뚝딱 만들어내실 수가 있는데요. 동화책 만들 때 그냥 만드시지 말고요. 먼저 하셔야 될 것이 있습니다. 이거 하시면 자동으로 국어의 디지털 literacy 갖추실 수 있게 되는데요. 아이한테 먼저 이야기를 상상으로 구성해 보도록 지도를 합니다. 종이에다 써보든가 아니면 상상으로 그림도 그려보게 할 수가 있겠고요. 자녀들에게 주인공의 이름 뭐로 정했어? 외모는 어떻게 돼? 성격 이런 것들을 상상하게 하고 이야기가 벌어질 장소나 시간 이런 것들도 정하고 주인공이 무엇을 하고 있는지 어떤 문제에 직면했는지 동화에는 꼭 기승전결이 있잖아요. 사건이 발생하고요. 이런 것들도 상상하게 하고 또 이야기 끝을 뭐라고 결론 내리고 싶은지 아이한테 생각해서 한번 적어보라고 한 다음에 이것들을 어떻게 하면 프롬프트로 옮길 수 있는지도 같이 논의를 이렇게 해보시는 거죠. 지금 여기서는 강아지 토비와 조용하고 똑똑한 고양이 루루를 주인공으로 했고요. 이야기 배경은 하얀 눈이 살포시 내려앉는 눈꽃마을 배경으로 해줘. 그리고 마을 아이들이 만들었던 큰 눈사람 모자가 있는데 그것을 잃어버렸나 봐요. 그것을 찾는 모험 이야기를 만들어줘. 이런 식으로 해서 이제 프롬프트를 주면 동화 이야기 바로 만들어냅니다. 그리고 동화에는 그림도 필요하죠. 그래서 그림을 이제 그리는데 동화 이야기 속에 있는 내용을 그대로 가져다가 쓰면서 이런 것들을 추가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안 그러면 자기 맘대로 사이즈를 만들어내니까요. 가로 세로 비율을 사 대 삼으로 아니면 몇 센치로 그려줘 라고 하면 이렇게 만들어내는 것을 볼 수가 있고, 그러면 생성형 에이아이로 만든 글과 이 동화 그림을 합해서 동화책 한 권 뚝딱 만들어내실 수 있는 거죠. 우리나라 말로 아숙업이라고 이 회사에서 이렇게 붙였는데요. 에스크업이라는 생성형 에이아이가 있습니다. 이게 너무 좋은 기능이요. 제가 어르신들 분들께 이걸 알려드렸는데요. 카카오톡 채널로 추가를 하면 채널로 이 생성형 에이아이가 추가가 되는데요. 이 아숙업, 에스크업의 가장 큰 특징은 내가 먹던 음식 사진을 이렇게 올리잖아요. 그러면 그 음식을 분석한 다음에 음식의 칼로리를 계산해줘 하면은 정확하진 않지만 계산해 보았습니다 하면서 계산해줘요. 그리고 이제 이런 것들도 나옵니다. 뭐 알러지가 있는 사람이 먹어도 되는 것이야? 아니면 몸에 어떤 점이 나쁠 수 있어? 어떤 점이 좋을 수 있어? 하면은 그런 것들도 다 카카오에서 카카오톡을 통해서 답변해 줍니다. 그래서 생활 속에서도 이렇게 생성형 에이아이를 통해서 생활에 필요한 것들 도움받으실 수 있다라는 것을 말씀을 드립니다.
생성형 에이아이는 한 가지만 쓰시지 말고요. 이렇게 다양한 생성형 에이아이를 쓰면서 같은 프롬프트를 주었을 때 결과가 어떻게 다르게 나오는지 이런 것들을 비교하는 것도 아이들의 문해력에 큰 도움이 됩니다. 생성형 에이아이 활용 지도 주안점 말씀드리겠습니다. 윤리적 사용과 책임 매우 중요한데요. 부적절하거나 유해한 콘텐츠 생성을 피하도록 해야 됩니다. 딥페이크 문제 요즘에 매우 심각한데요. 딥페이크는 가짜를 진짜처럼 만들어내기 때문에 판별 자체가 어렵다. 기술이 발달할수록 판별이 어렵다는 것 자체가 문제입니다. 물론 딥페이크가 에이아이 튜터나 이런 데도 쓰이고요. 그 다음에 요즘에 엔터테인먼트에서 디에이징 기법이라고 해서 배우들 갑자기 젊은 모습 나오죠. 그럴 때도 딥페이크가 사용이 됩니다만, 그런데 우리나라의 지금 십 대 중에서 많은 아이들이 이 딥페이크로 유해 생성물을 만들고 있어서 그게 지금 큰 이슈가 되고 있습니다. 내가 딥페이크 앱을 쓰더라도 이상한 거 만들지 않도록 하는 윤리적 사용 가르쳐 주셔야 되겠고요. 타인에게 해를 끼치거나 비윤리적인 내용이 아닌지 검토해 볼 수 있도록 해야 됩니다. 앞서 국가정보원에서 예시로 나왔던 개인 노출 예방, 프롬프트를 통해서 에이아이가 정보를 수집할 수 있다는 것을 반드시 인지할 수 있도록 아이들한테 숙지시켜 주시고요. 프롬프트에 자신이나 가족, 친구 등의 개인정보, 뭐 사람 얼굴, 주민등록증 이런 것들 입력하면 안 되겠죠. 그 정보가 에이아이에게 그대로 수집돼서 세계적으로 공개될 수 있다는 점 알려주셔야 되겠고요. 많은 에이아이 시스템이 대화를 기록하고 저장해서 서비스 품질을 개선하거나 학습 데이터로 활용한다. 그것이 바로 에이아이다. 이 점을 계속해서 알려주셔야 되겠습니다. 그래서 그 개인정보가 입력되거나 비밀번호가, 비밀정보가 입력되면 불특정 다수에게 학습된 결과로 나타날 수 있다는 점 알려주셔야 되겠습니다. 생성형 에이아이는요, hallucination이 있습니다. 예전에 나왔던 건데요. 전기 개발한 사람 누구야? 그랬더니 에디슨 막 이렇게 대답한 적이 있었거든요. 고속도로에서 오토바이 달려도 돼? 네, 달릴 수 있습니다. 이렇게 대답한 적도 있습니다. 그것을 hallucination이라고 하는데요. 에이아이 환각 현상, 가짜인데 진짜인 듯이 알려주는 그런 현상을 hallucination이라고 합니다. 인공지능 모델이 통계학적 확률에만 의존해서 가장 그럴듯한 다음 단어를 예측하는 과정에서 사실과 무관한 정보를 자신감 있게 생성해내는 현상, 그것을 hallucination이라고 합니다. 우리는 텍스트보다 이미지를 더 믿고요. 이미지보다 영상을 믿습니다. 그쵸? 그리고 영상보다 이제는 생성형 에이아이를 더 믿게 되죠. 왜냐하면 즉시 즉시 답변을 너무나 잘해주니까요. 그렇기 때문에 hallucination 더더욱 주의하셔야 할 수 있도록 지도해 주셔야 되겠습니다. 학습 데이터 편향성이나 불충분할 수 있다는 점도 중요한데요. 어떤 생성형 에이아이도 지구상의 all 데이터를 학습하지는 않았습니다. 그래서 자기가 학습한 것 안에서만 답변을 만들어서 내어주기 때문에, 그래서 학습 데이터의 양이나 이런 것들 때문에 불충분한 답이 나올 수도 있다. 그런 걸로 인해서 hallucination이 나오는 것이다. 이런 것들 알려주셔야 되겠고요. 생성형 에이아이를 통해서 정보를 얻을 때는 그 정보를 무조건 맹신하는 것이 아니라 여러 출처를 통해서 교차 확인하는 습관, 그리고 정보 정확성, 신뢰성을 검토하는 것이 좋겠습니다. 편견과 불공정 이해 이런 것들 필요한데요. 에이아이가 학습한 데이터의 인종이나 성별, 지역과 같은 차별적인 것들 들어갈 수 있다. 편견이 들어갈 수 있다라는 것들을 이해해야 되겠고요. 또 그러한 부정적인 데이터가 에이아이가 학습되면 에이아이는 그걸 통해서 자연스럽게 편견이 내재된 결과를 생성하는 것이다. 이 에이아이의 원리에 대해서 아이들한테 잘 알려주셔야 되겠습니다. 부적절한 대답이 나왔을 때 그냥 지나치는 것이 아니라 부적절한 대답에 대해서 조치를 취할 수 있도록 해줘야 되고요. 또 하나, 내가 어떻게 쓰느냐에 따라서 그러한 생성형 에이아이가 된다라는 사실, 내가 생성형 에이아이를 함부로 대하면 생성형 에이아이도 나를 함부로 대할 수 있다라는 사실도 아이들에게 알려주셔야 되겠습니다. 또 저작권, 지적재산권 보호 이런 것들 중요한데요. 저작권이 있는 자료를 무단으로 그 프롬프트에 주면 안 됩니다. 그 저작자가 허락하지도 않았는데 주면 그것들을 다 학습을 하게 되거든요. 그런 부분들 주의하셔야 되겠고요. 생성형 에이아이가 만들어낸 콘텐츠 자체가 저작권을 침해하지 않는지, 즉 다른 사람이 만든 일러스트하고 너무 똑같다 그러면 그 생성형 에이아이 생성물은 쓰면 안 되겠죠. 그런 것들을 살펴보고 사용을 해야 되겠고요. 생성형 에이아이로 생성한 결과물을 우리 한국저작권위원회에서는 생성물 또는 산출물로 지칭하도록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인간이 만든 인간의 창작성이 담긴 저작물과 구별해서 지칭을 하고 있다는 점도 알려주시고요. 요즘 대학에서는 대학마다 강의 계획서에 교수님들이 생성 에이아이 쓰게 할지 말지 이런 것들을 정해주는데요. 만약에 생성 에이아이 썼다라고 하면 이렇게 인용법을 쓰도록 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우리 아이들도 생성 에이아이로 만들었을 경우에는 적어도 챗지피티를 이용해서 만들어냈음 이런 것들을 표시할 수 있도록 안내를 해주셔야 되겠습니다. 이거는 대학교에서 카피킬러라고 해서 논문이나 리포트 혹시 표절이 있는지 없는지 이렇게 돌려보는 프로그램인데요. 여기에 이미 이렇게 지피티 킬러라고 해서 생성형 에이아이로 만들었는지 안 만들었는지를 검증하는 기능들이 다 들어가 있습니다. 그래서 교수님들께서 리포트 제출하기 전에 반드시 이것까지 체크해서 제출해야 하는 분들 계시거든요. 그래서 표절 무조건 가져다 쓰는 것들은 표절이 될 수 있다는 점, 그 점도 유의해야 되겠습니다. 네, 다음으로 생성형 에이아이를 활용할 때는요, 의존성을 주의해야 되겠습니다.
생성형 에이아이는 접근성이 쉽고 원하는 답변을 곧바로 생성해주기 때문에 의존성이 생길 수 있는데요. 필요한 용도에 맞게 활용하는 것이 중요하고 그렇게 안내를 해주셔야 되겠습니다. 또 창의적인 활용을 위해서 정해진 프롬프트만 늘상 하는 것이 아니라 상황에 맞게 창의적으로 프롬프트를 활용할 수 있도록 지도를 해주시고요. 가장 중요한 것은 학업의 정직성 준수입니다. 학업의 정직성이라는 것이 있습니다. 수업에서 생성형 에이아이 사용이 가능한지 미리 확인하고 가능하다라고 했을 때만 그 범위 내에서 활용을 하도록 지도해 주시고요. 또 생성형 에이아이를 정직하게 활용하고 내가 생성형 에이아이 썼다라고 하면 인용법 쓸 수 있도록 해주시고, 또 생성형 에이아이의 결과물을 그대로 제출하지 않고 본인이 뭔가 응용해서 만들어낼 수 있도록 지도해 주시는 것이 좋겠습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 생성형 에이아이 시대 부모님들이 어떻게 지도하면 좋으실지에 대해서 말씀드렸습니다. 이상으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